자, 지난번에 우리 하려고 했던 거 그거 하자. 나무깎기. 아, 이거다 이거다. 뭔데 이거 어떤 게임인데? 카페에서 추천받았는데 나무깎기. 오케이, 일단 캐릭터 스타일이 내 스타일이야. 어씨, 오케이, 가보자. 저걸 약간 리듬 아니야? 리듬 게임? 팀버맨! 잠깐만, 싱글 플레이어가 있고 멀티플레이어가 있고 싱글로 갑니다.
리듬감 보여줘 한껏 기대 중.
잠깐만, 일단 사람 바꿔. 개 많네 사람. 오케이, 일단 얘로 가볼게요. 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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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첩. 아, 이렇게 하면 죽는 거야?
병아리.
오케이, 간다. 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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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첩. 아, 위에 에너지바가 있네. 빨리 안 하면 죽겠네. 아, 오케이, 오케이. 위에 에너지바가 있고요. 시작하면 달기 시작하거든요? 빨리빨리. 저 에너지바보다 빨리 올라가야 돼요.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아, 뭐야. 잠깐만, 너 뭐야. 신들렸어, 방금. 약간 좀 천천히 해줘야겠다. 아, 잠깐만. 조금만 빨리 하려 그러면. 아, 자, 조금만, 아, 잠깐만. 조금만 빨리 하려 그러면 끝나버리네. 아, <laughs> 잠깐만, 잠깐만. 가, 가, 4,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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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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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나무, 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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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배, 배. 진정해, 진정해. 괜찮아. 아직 많이 안 달았어. 괜찮아, 괜찮아. 할 수 있어. 아! 아! 잘못했어. 자, 침착하고. 와, 에너지 다는 거 보소. 아! 아! 안 돼, 씨. 아! 아, 뭐 잘했는데. 아, 잠깐만. 아, 야, 손이. 야, 이거 잠깐만. 운동 장난 아닌데? 잠깐만, 지금 제 전완근이 지금 살아 숨쉬고 있어요. 잠깐만, 캐릭터 좀 바꿔볼까, 딴 걸로? 오케이. 하늘색 체크무늬. 오케이. 공대생 간다. 전완근이 살아 숨쉴 수밖에 없어, 이거. 아! <laughs> 손가락 아파, 씨. 나 소질 있는 것 같은데? <laughs> 이거 체력만 기르면은 될 것 같거든요? 지구력만 있으면은 이거 세계 랭킹 각이거든? 근데 이게 문제가 뭔지 알아? 집중하면 <laughs> 말을 못하겠어. 아, 말 씨부리면서 해야 되는데. 잠깐만, 뭐야, 말 되면서 말하면서 지금 잘 되고 있는데? 말하면서 왜 이렇게 잘해? 아, 말하지 마. 생각 조금만 드립 생각하면 씨, 자꾸 꼬라박고 이거 안 되네. 씨. 아, 저, 그런 노래 틀면 또 제가 리듬 살려야 되잖아. 아, 잠깐, 리듬 살려야 되잖아.
영상 누나 출.
공대생 말고 다른 애로 한번 가봅시다. 오케이, 우주하마. 아, 우주하마래. 뭐야 이거, 팬티맨 애긴가?
<laughs> 하지마! 괴롭히지마! 천천히 할 거야! 야, 500 돌파한다 이번에.
귀접이야 빤초야.
이깟 나무 더워질까봐 내가 미리 빤스만 입고 왔지. 아, 노래 빨라지는 거 보소. 사람 미치겠어. 야, 근데 이거 나무 날라갈 때 기분 너무 좋다.
편해 500 돌파하면 5만원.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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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체력 보소! 체력 보소! 체력 보소! 아, 안돼! 와, 체력 보니까 막 사람 미치게 하네? 나는 아무 생각이 없다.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산타 할아버지는 우는 애들엔.
아씨. 오케이, 럭비맨 간다. 덤벼! 그 어떤 박자감도 정복해주겠어! 개같은 돈에 죽었잖아! <laughs> 천천히 하는 거 하지 말라고. 빠른 거에 차라리! 500 하자. 어, 바사! 아! 뭐야? 뭐야? 어, 멀티다, 멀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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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겼어! 1대0! 가자, 가자. 아! 아, 아, 씨, 아! 미쳤네. 멀티하니까 사람 미치게 만드네? 아, 옆에서 자꾸 <laughs> 날라와. 옆에서 자꾸 나무가 날라오니까 헷갈려. 아, 어우, 야, 잘한다. 야, 잘하네. 이게 뭐야, 이 아저씨 잘하네? 아! 아! 아, 고생하셨습니다. 야, 멀티 가자, 씨. 오케이, 우주복. 오케이. 가자. 아, 잠깐만. 나봐, 나봐. 나봐, 말리지 마. 오케이. <laughs> 영감! 이겼어! 쌉초보다, 쌉초보. 이거 누가 실수하냐랑 누가 좀 더 빨리 하냐 그건데 실수 안 하는 게 일단 더 중요한 것 같고요. 오, 맨 위에 점수가 나가 밀리고 있어. 왜 이렇게 잘해? 아니, 왜 이렇게 잘하세요? 초보 없어요? 초보? 저 지금 시작한 지 30분도 안, 방금 시작했는데. 아니, 아, 잠깐만요. 아, 선생님. 야, 다시 한번 뜨자. 셀카 찍는 아저씨 이거 뭐냐 이거. 진짜 이 사람인가?
고수였어.
아, 이 사람 고인물인가 봐.
형 나무가 보이긴 보여.
아, 아씨.
물음표.
아, 진짜. 아, 좀 봐줘요. 아씨. 아니, 뉴비랑 이렇게 고인물을 붙이면 어떡해. 나 5만 등인데 저 사람 4천 등이잖아. 아씨, 안해, 안해, 안해.
혼자 할 때 개잘하고! 아, 나 있잖아, 여기 보면서 하고 있어. 왜 그러지? 오케이, 들어와. 들어와. 아, 이 아저씨 아까 그 아저씨. 내가 저 아저씨 꺾는다 오늘. 진짜 빨간새끼. 아, 빨간새끼. 아, 진짜 빨간새끼. 아. 나이스! 오늘 시작한 뉴비가 전세계 랭킹 1등을 꺾습니다. 유저가 3명뿐이기 때문이죠. 나이스! 야, 2대2 2대2! 쟤는 빠르지만 실수가 있고 나는 느리지만 실수가 있어. 버텨! 버텨! <laughs> 제가 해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시작했는데 해냈어! 해냈어! 계열받겠지? 또 나랑 하고 싶겠지? 응, 안 해? 얘 뭔데? 얘는 어떻게 깨? <laughs> 부리로 좋아. 야, 삐약삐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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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약. 아, 오케이, 들어와. <laughs> 아까 그 아저씨 개빡쳤네. 아까 그 아저씨 병아리한테 한번 져봐라 한번 이번엔. <laughs> 유저가 2명이야. 들어와 들어와. 오, 새로운 사람. 랭킹 2300등. 나 55,000등인데? 실수하지 마. 아, 진짜 한 번만 더 하자.
키키 유저 3명이네.
야, 진짜 한 번만 더 하자. 아, 오케이. 아, 미쳤냐 진짜. 우주하마. 아! 와, 잘해. 저 사람 실수를 안 해. 아, 나무가 안 보여. <laughs> 나무가 안 보인다고. 씨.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정이 없어. 넌 뒤졌다. 내가 집중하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주지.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어? 1대1이다. 딱 기다려. 이렇게 된다. 딱 기다려. 아직 2대1이다. 딱 기다려. 내년엔 이긴다. 기다려. 앉아. 엎드려. 이거거든. 나 무시하지 마. 내 저력이 이거야. 빵!
양악이네 저분.
양악당하고 있어! 아! 뭐야, 이겼네? 어?
감질맛나게 이따금씩 한번씩 져주는 키키키키키키티읒.
두 분 밀당하세요.
<laughs> 죽어 이 새끼야! 어이 갑자기 개 잘해. 미쳤나 진짜 씨. 이번에 제대로 합니다. 어디 갔어? 안해! 우주하마 우주랑 하마를 합치면 우주하마, 목도리랑 도마뱀을 합치면 목도리 도마뱀 나.